시작하겠습니다. 접속사인데 오늘 그 내용들을 깔끔하게 딱 적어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내용을 모르는 바는 아닌 걸 내가 알겠는데, 그래서 많이 늘었는데, 근데 지난 시간에 쌤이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그대로 요런 식으로 적혀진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맞죠? 야, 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이거? 자, 접속사는 문장 문장을 연결시켜 준다. 그지? 그 다음에 결과, 등위, 시간, 조건, 이유, 양보, 명사절 앞에 쓰는 거, 기타 접속사 이런 식으로 좀 나눌 수 있어야 된다고. 이 말들을. 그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접속사들을 쓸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쓴 사람도 있던데 어, 결과와 등위까지는 순서대로 해석하고 나머지는 뒷문장부터 해석해라. 뭐 이런 말들. 그 다음에 요거 나, 어? 섞으면 안 돼. 요거는 뭐다? 상관 접속사입니다. 상관 접속사. Not A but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까지 다 상관 접속사죠. 이런 상관 접속사들에서 중요한 거는 both A and B는 항상 both 취급하는데 나머지는 주어가 B였다. 뭐 요 정도까지 해줘야 좀 깔끔하지. 자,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요겁니다. 그 명사절 앞에 쓰는 접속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명사절 앞에 쓰는 접속사에 대한 이야기. 음, 방금 이야기했듯이 명사절 앞에 쓰는 앞에 쓰는 접속사가 뭐가 있냐 하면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that이죠. That. 사실 that이 얘들아 지시 형용사, 어, 교재 펴시면 돼요. 팔십이 쪽. 지시 형용사 또는 지시 대명사 또는 지금처럼 접속사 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또 관계대명사 하면서도 우리 배웠잖아. 맞지? 이번 중간고사 준비하면서 관계대명사, 어, 뭐 관계부사도 있고요.
네.
뭐 하여튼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저 that의 쓰임이라는 것이. 근데 이 중에서 오늘 배울 거는 접속사로서의 역할이야. 근데 그 앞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시형용사, 지시대명사, 저것, 저것 하는, 그지? 지시형용사는 저란 뜻이 있고요. 지시대명사는 저것이란 뜻이 있죠. 어.
거기다 저는 빈 공간에 그냥 적어볼게요.
네? 아이, 초딩도 아니고 내가 빈 공간에 거기 위에 적어라 밑에 적어라 이런 말까지 해야 되나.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인데. 어? 네 노트에 적, 적도 웬만하면 책에 어디 적어라. 응?
자, 저 뭐뭐 또는 저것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죠? 지시 형용사나 지시 대명사랑 달라. 알겠지? 접속사는. 접속사는 뜻이 뭡니까? 문장, 문장을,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 주면서 어쨌든간 어, 접속사 that은 뭐뭐 하는 것 정도예요. 뒤에 문, 항상 뒷문장부터 왔잖아, 맞지? 그죠? 그러니까 뒷문장 하는 것 정도의 의미다라는 거예요. 뒷문장 하는 것. 그러면서 얘의 역할이, 얘의 역할이 이 문장 자체의 역할이 있어. 접속사 that은 명사의 역할을 해. 그래서 명사절의 역할을 한다. 명사절 앞에 쓴다라는 개념이에요. 명사의 역할을 하니까 명사의 역할 뭔데, 얘들아? 명사의 역할 뭐죠? 아니, 그거는 뜻이 명사의 역할이 아니잖아. 명사가 뭐죠가 아니고 명사가 어떤 역할을 하냐고. 주어, 뭘 명사가 꾸며주면 큰일 난다.
꾸며주 꾸며진 게 아닌데.
어, 명사는 아무것도 안 꾸며줍니다. 주어, 주어가 나오면 다른 것도 나와야지.
목적어,
목적어, 또
주, 목적어,
어허이.
주, 목, 주,
야, 이번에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하면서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게 명사의 일반적인 역할이잖아, 임마. 이거 아직까지 이것도 모르고 있으면 어떡해. 명사하면 주어, 목적어, 보어잖아. 문장 제일 앞에서 예를 들어서 father이다, father. 명사자. 맞지? father 명사 맞습니까?
네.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라는 것이 이렇게 문장 제일 앞에서 father, father is handsome. 아버지는 잘생겼다. 아버지는 주어 역할을 하면 주, 주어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I love my father. 나는 사랑한다. 내 아버지를 하면 요거 뭐야? 목적어 역할을 한 거잖아. 맞나요? 그 다음 또 뭐야? I am a father. 뭐예요? 나는 아버지이다. 요거 보어로 쓰인 거 아닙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단 말이야. 뭐가? 뭐가? 뭐가?
명사,
뭐가?
명사절,
아니, 뭐가 어떤 품사가 임마. 명사 절까지 가면 안 되지.
명사.
명사라는 단어가 명사라는 단어, 이건 단어잖아 임마. 단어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데 명사절은 뭐겠어? 명사 역할을 하는 문장이란 이야기야. 절, 절이라는 말 자체가 문장이잖아. 명사 역할을 하는 문장이란 이야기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문장. 하나의, 여기서 지금 하나의 단어가 이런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했는데 명사절이라는 말은 하나의 문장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야. 문장이 이런 역할을 하려면 다른 문장하고 연결시켜줘야 되니까 그 연결 고리가 뭐다? 접속사인 that이란 말이에요. 알겠나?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어, 교재.
화면이 이상해요.
어. 됐나? 자, 교재 팔십이 쪽에 자, that이라는 접속사는 뭐뭐 하는 것 정도의 의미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보세요, 보세요. 문장이 두 문장인 거야. 일단 두 문장인데 지금 요렇게 쓰면 좀 어려운데. 음. 자, 지금 요, 요 문장은 좀 기니까 쌤이 일단 고쳐볼게요. 어, that she is pretty. 짧은 문장 하나 할게. Is 어, fact. 문장 몇 개예요?
두 개요.
동사가 두 개니까 문장이 두 개인 거야. 그죠? That she is pretty라는 문장 하나. 그 다음에 is fact라는 문장 하나. 자, 여기서의 문장 뭐예요? 그녀는 예쁘다에 앞에 that이라는 접속사 붙었죠?
네.
자, 요걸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었다, 맞지? 그녀가 예쁘다라는 것은 됐나요? 그녀가 예쁘다라는 것은 is fact 뭐예요? 사실이다. 됐나요? 그러면서 이 문장 전체가 이 전체 문장으로 봤을 때는 요 자리가 무슨 자리야?
주어.
주어. 주어 자리잖아. 맞지? 문장이 주어 역할을 한다라는 말이 이 말이야. 됐나요? 문장이 주어 역할을 한다. 자, that she is pretty. 그녀가 예쁘다라는 것은 is fact. 사실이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요게 that절이 명사절이면서 주어 역할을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얘들아, 포인트는 여기서 뭐냐면 주어가 길 때, 주어가 길 때 우리 to부정사 하면서도 배웠었는데 주어가 길면 얘들은 대두를 싫어해. 그래서 주어가 길면 그 자리에다 뭘 하나 짧은 단어 하나를 탁 넣는데, 어, 어떻게 알았어? 요 자리에다가 주어가 한, 둘, 셋, 넷, 네 단어잖아. 요 정도만 해도 길단 말이야. 그래서 it이라는 이걸 뭐죠? 뭐라 그러죠? 가주어라 그러죠. 옳지 않은 사람 안에 가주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it is fact. 요때 가주어는 뜻이 없어. 이 자체가. 그 다음에 이 문장 제일 끝에다가 that she is pretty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이야, 사실. That is, uh, it is fact. 뭔가가 사실이다. 뭐가? 그녀가 예쁘다라는 것. 진짜 주어라 그러죠? 진주어를 문장 끝으로 보냅니다. 안 적노? 예문도 적고 좀 해라. 자꾸 그냥 쳐다만 보고 있으면 네가 나, 다음 시, 다음 주 되면 적을 게 없다. 네 손이 좀 기억할 수 있도록 자꾸 적어라. 쌤은 적는데 왜 니는 안 적노? 어? 쌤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안 적어도 됩니다. 에이? 근데 왜, 왜 예문이라고 그냥 보고 넘어가면 되나? 예문이 더 중요한데.
제발 손을 놀고 있지 마세요. 쌤이 설명을 하고 있으면 쌤, 쌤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했잖아. <coughs> 기침하고 있으면 기침 소리도 적어라. 에이? 우스갯소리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많이 좀 적어라, 많이. 그래야 집에 가서 볼 게 있지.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다. 응? 안 좋은 습관이야. 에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첫 번째 잠도 오고요. 집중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집에 가면 할 게 없어. 하긴 했는데. 맞죠? 많이 좀 적으세요. 많이 적어야, 적고 나서 집에 가서 내가 내, 내 글씨로 다시 한 번 더 요약해야 그게 공부다. 알았나? 응? 제발 그런 좀 습관을 이제는 가져라. 이제는 중이 정도 됐으니까 시험도 이제는, 이제부터는 시험 안 치는 해가 없잖아. 그죠? 언제까지? 최소 고삼까지. 쭉 이제 너네는 시험의 굴레 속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어. 알겠어? 어. 어쩔 수 없는데, 근데 뭐 또 그렇게 또 잘 치면 좋지 뭐. 잘 치면 또 내가 또 하고 싶은 것도 나중에 할 수 있고 하니까, 어, 이제는 너무 어린이적인 생각은 좀 버리시고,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좀 제대로 좀 하시고. 알겠어? 음, 이왕 하는 거. 자, 그렇습니다. 쌤이 어, 방금 이야기했던 거고, 여기 왜 it부터 시작되는지 알겠지? 원래 문장 뭐, 뭐였겠어? That the audition winner is, uh, is only ten years old라는 얘가 원래 주어야, 주어. 그지? 오디션 우승자가 오직 열 살이다 라는 것은 is amazing, 놀랍다. 원래 얘가 문장 앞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기니까 it이라는 가주어 쓰고 that을 문장 끝으로 진주어를 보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That he entered the Harvard University. 어, 그가 하버드 대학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is not surprising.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해서 요게 주어인데 it이라는 가짜 주어 쓰고 문장 끝으로 보냈다. 어쨌든 that이라는 접속사가 주절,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 자, 요건 주어 역할을 한 거고요. 바로 그 다음에 she knows 라는 문장 하나. Her father loves her. 그녀는 아버, 어, 그녀, 아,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를 사랑한다라는 문장 하나. 문장 몇 개? 문장 몇 개? 문장이 하나, 둘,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that으로 연결시켰지? 그죠? 그러면서 해석해 볼게. 그녀는 안다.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사랑한다. 라, 뭐뭐 하는 것까지 갖고 쓸 붙었으니까 요거는 문장에서 이 문장 전체가 주어, 목적어, 주어, 보어 중에서 뭐로 쓰인 거게?
어, 목적 보어 동사.
네. 뭐뭐라는 것을 붙였네요. 목적어 역할로 쓰였죠? 얘들아, 너무 쉬운 거야. 문장 제일 앞에서 뭐뭐은, 뭐뭐은 이렇게 되면 주어. 문장 중간에서 뭐뭐을, 를, 에게 하면 목적어. 문장 끝에서 뭐뭐시다로 해석되면 보어 아니냐. 어이? 어려울 게 뭐 있어. 됐나요? 그냥 그렇게 정해놓은 건데, 그 말을 그렇게 그냥 우리가 문법적으로 정해놓은 건데 뭐. 됐나요?
That 절이 문장 전체에서 목적어 역할을 했다라는 거 알겠습니까?
네.
어. 자, 마지막. The important thing is 주어 동사에서 하나의 문장. She trusted him. 그녀는 그를 믿는다라는 문장 하나. 문장 두 개죠?
네.
그러면서 어떻게 연결시켰냐 보자. 대시. 어, 중요한 것은 그녀가 그를 믿는다라는 것, 뭐뭐라는 것이다로 문장이 끝나죠. 무슨 역할을 했니?
오.
보어 역할을 했는 거 보입니까?
네.
보어 역할을 했는 거 보입니까? 해석이 그냥 딱 명백합니다. 되나요? 그 옆에 이제 요게 지금 that이라는 접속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플러스 알파 보시면 동격의 역할, 사실은 뭐 하나 더 플러스해서 that이 동격의 역할도 한다. 요 정도로 좀 봐주시면 돼. 동격은 뭐냐면 앞 문장의 어떤 단어랑 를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건데 그 추가적인 설명도 사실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이 안 되더라도 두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의 역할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접속사 that의 역할이 이렇게 네 가지인 거야. 동격까지. 됐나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네.
아, 접속사 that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밑에 뭐라고 적혀있니?
간접 의문.
옳지. 간접 의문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자, 접속사 파트에서 왜 간접 의문이, 이게 뭐야? 간접 의문이 왜 나왔을까? 어, 이거는 이제 앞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어, 문장 속에서도 많이 나오고 시험 내신에서도 많이 나올 겁니다. 간접 의문문 마찬가지 조금 그 밑에나 어디나 필기를 좀 해주세요. 보세요. 얘들아, 의문 문장이라는 것이 뭐죠? 의문문? 묻는 문장이지?
네.
의문 문장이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뭔지 아는 사람? 직접 의문문.
물어보는 거.
그게 의문 문장인데 의문 문장은 어떻게 만들어지죠?
주어가 동사가 앞으로 와서 주어가 뒤로 와서 의문문 하게 만들어주고.
음. 그러면 동사의 종류가 뭐가 있죠?
비동사, 일반 동사.
어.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세 가지가 다잖아.
예.
동사가 의문 문장을 만들 수 있죠.
네.
맞나? I am a boy. 나는 소년이다. 의문문 만들어봐.
M I O M I.
Am I a boy? 하면 되죠?
네.
자, I like, like 일반 동사죠? You, 난 너 좋아해. 의문문 만들어 보세요.
아, 음, Like 안 돼요.
나 너 좋아하니? Do 나와야죠. Do 나와야죠. 일반 동사의 의문문.
Do you like?
Do you가 왜 나오는데? 내가 좋아하는데.
Do do I like you?
Do I like you? 이렇게 되겠지.
네.
야, 이, 이거 아직까지도 일반 동사의 의문문 못, 못 만들면 안 된다. <laughs> 일반 동사의 의문문과 부정문은 do 동사 쓰잖아. 그죠? 어쨌든 간에 동사부터 시작을 했지. 자, 그 다음에 조동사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Can, can이 조동사죠?
네.
어, 그러면 요거 의문문 어떻게 만들어요?
Can I?
Can I do it 하면 되죠.
네.
그러니까 비동사랑 조동사는 쉬워, 맞지? 주어 동사 위치만 바뀌면 되잖아. 일반 동사에만 do 동사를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다? 동사에 따라서, 얘들아, 동사에 따라서 의문 문장이 만들어지죠. 그죠? 만들어집니다. 의문 문장은 그러면 동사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게 의문 문장인데 여기다가 요렇게 붙일 수, 이, 이, 저, 그 의문 문장의 종류가 이게 다잖아, 사실. 이게 단데 쌤이 요렇게 한번 붙여볼게. Why? Why? 요것도 이게 지금 의문 문장이다. Why am I a boy? 왜 내가 소년이죠? 할 수 있겠죠.
네.
또는 음, 뭐 마찬가지 Why do I like you? 왜 내가 너 좋아하지? 할 수 있겠죠. 되나요?
네.
What 붙여볼까요? What can I do it? 어, 뭐 where? When can I do it? 언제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죠? 뭐 할 수 있겠죠?
네.
쌤이 지금 앞에 붙은 얘들을 뭐라 그러죠?
음,
의문사잖아, 사. 얘들아, 문은 문장이고 사는 단어잖아, 그지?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뭐 이런 것들 what, where, when, why, how, 그죠? 요걸 의문사라 그러죠. 쌤이 의문사를 붙이니까 요것도 어쨌든 간에 하나의 의문 문장이 됐다, 맞지? 결국에는 의문 문장의 종류가 뭔 거야? 첫 번째, 의문사가 없는 거.
음.
일반 동사로, 그 비동사, 조동사, 일반 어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로 만들어지는 의문문. 의문사 없는 의문문. 두 번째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있는.
두 가지인 거야. 됐나요? 맞나요? 자, 의문 문장은 딱 두 가지야. 의문사가 있는 거, 의문사 없는 거. 끝. 됐나요?
네.
자, 그러면 간접 의문문은 뭐냐? 일단 간접 의문이 나오는 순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간접 의문문이 나오는 순간 아! 뭘 떠올려야 되냐면 두 문장이라는 단어를 떠올려야 돼. 두 문장. 한 문장 가지고 다 간접 의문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알았지? 항상 두 문장이 있어야 돼. 두 문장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두, 두 문장 다 의문 문장이어도 상관없지만 최소 뒷문장은 의문 문장이어야 돼. 그래야 간접 의문. 자, 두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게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뭐였죠?
접속사.
접속사였지. 근데 이때까지 뭐였노? 일반적인 평서문 평서문을 연결시켜 주는 거였잖아. 맞지? I like you, 나 너 좋아해. And 그리고 you like me, 넌 나 좋아해. 평서문 평서문이었죠. 근데 두 문장 중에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한 문장이 의문 문장이면 어떡하겠느냐 이 말이야. 이해됩니까? 그러면 두 문장 중에 한 문장이 의문 문장이면 최소한 둘 다 뭐 의문 문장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져야지. 왜? 왜? 의문문의 종류가 두 가지니까. 의문문의 종류 아까 전에 말했잖아. 의문사가 없는 거랑 의문사가 있는 거랑. 자, 예를 들어 볼게요. I don't know. 나 몰라 라는 문장 하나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어, <coughs> 어, 아까 전에 했던 거 Am I a boy? 내가 소년이니? 라는 문장 하나. 두 문장 연결시켜 보자 말이야. 연결시켜 보자고. 됐나요? 자, 의문, 잠깐만 미안합니다. 의문사 있는 것부터 먼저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은데. 자, 요건 요대로 놔두시고 의문사 있는 것부터 먼저 설명할게요. 바로 의문사 있는 거. I don't know 어, who is she? 그녀는 누구니? 자, 문장 두 개입니다. 맞죠? 나는 모른다. 그녀는 누구니? 이렇게 됐죠?
네.
자, 요거를 한 문장으로 합치면 접속사가 중간에 연결되면 되잖아. 근데 한, 어, 근데 그냥, 아니, 난 모른다. And 뭐 이렇게 해도 되긴 됩니다. And who is she? 근데 그래서 좀 뒤에 문장이 의문사니까 좀 애매하단 말이야. 그래서 의문 문장이 있을 때 연결을 시켜주는 거는 의문사가 있다면 요렇게 연결시킵니다. I don't know. 그 다음에 요거 잘 보세요. Who she is. 뭐가 바뀌었어?
She하고 is she하고 she.
요렇게 돼서 옳지. 원래 의문 문장은 당연히 동사가 제일 앞으로 와. 맞지? 원래 여기, 여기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거 아니야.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그죠? 의문사 동사 주어였던 것이 얘가 지금 얘가 간접 의문이 된 거거든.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더라 라는 겁니다. 됐나요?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더라. 요때 이 동사가 현재인지 과거인지 이런 것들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일반 동사의 경우에 특히.
만약에 did 뭐, 어, the, 뭐 did 뭐 했으면 과거형인데 동사로 바뀔 때 현재형 시제로 적어주면 안 되지. 과거형 동사로 적어줘야 되지. 자, 지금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주어 동사야. 그런데 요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I don't know, 나 모른다. 의문사가 없죠?
네.
의문사가 없어. 의문사 자체가 여기서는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한 겁니다. 알겠지? 근데 의문사가 없으면 뭘?
넣어요. 대신.
that을 넣을까요?
아,
I don't know 넣어야지. 그 다음에 포인트는 am I am a boy 하면서 요 물음표가 없어져. 뭔가를 연결시켜주고 다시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된 것까지 맞아. 의문사가 없을 때 연결시켜주는 게 요겁니다. 어저께 배웠어. 아, 지난 시간에 배웠어. If, whether. 이 뜻 뭐였죠? If, whether하고 같은 의미의 if 뜻이 뭐였죠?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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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 아니지. 아니지. whether하고 같을 때의 if의 뜻이 뭐였죠? 명사절 앞에 쓰는 접속사 하면서 that 말고 if, whether 이야기했는데 필기해 놓은 거 봐봐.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이게 지금 중요하다고. 뭐뭐인지 아닌지. 알겠니? if 써도 되고 whether 써도 되는데 요때 if의 뜻이 뭐뭐 한다면이 아니고요. 뭐뭐인지 아닌지의 if다. 뜻이 뭐야 돼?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내가 소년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포인트는 if, whether 쓰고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됐다라는 거. 됐나요? am I가 I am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됐나요?
네.
자, 간접 의문문 정리. 자, 어쨌든 문장이 두 문장이 되어야 되고 그 중에 한 문장이 최소한 의문 문장이어야 된다. 근데 의문 문장의 종류가 의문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의문사 있으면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으로 바꿔서 두 문장 연결. 의문사가 없으면 if나 whether 쓰면서 두 문장 연결. 오케이? 대신 어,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if하고 whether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음. 오른쪽 팔십삼 쪽 문제 풀어볼게요.